까불지 말고 앉아 있어라.
어디서 딸기 냄새 나는데.
그걸 왜 가지고 다녀?
혹시 몰라가지고.
아, 교수님.
지금부터 제가 취재하죠. 예전에 여자친구 있었을 때 어느 정도 만났어요?
한 일 년 정도?
또 해봤겠네요. 해본 적 있어요, 없어요?
그게 왜 궁금해요?
아이고, 못 해봤구나. 오케이, 다른 질문 할게요.
아니, 그게 왜 궁금하냐고요?
못 해봤지? 괜히 대시했다가 차여서 상처받을까봐 결국은 집에 돌아와서 이 오형제 아니면 삼형제? 이형제? 얘네들한테 신세만 졌잖아. 못 해봤지?
해봤어요!
언제?
해봤어요!
구체적으로 언제?
삼만 원씩 걷어가지고 육만 원 주고 모텔에서 했어요. 됐어요?
크리스마스 이브에는 아무리 구린 모텔도 최소 십오만 원.